미국과 유럽의 성인 10명을 대상으로 4개월에서 1년 동안 매일매일 체중을 측정을 했고요. 총 2만 건 정도의 체중 표본을 가지고 분석을 해본 결과예요. 자, 왼쪽 그래프 재밌어요. 한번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보시면 살이 빠진 그룹이 있고 살이 늘어난 그룹이 있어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아요. 왼쪽 그래프 보시면 일요일과 월요일에 체중이 제일 높아요. 주말에 뭘 많이 먹게 되죠. 그 다음에 아까 시간 지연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먹은 게 조금 지나면 살로 돼서 좀 더 유지가 되는 거죠. 주말에 많이 먹었어요. 월요일까지 체중이 갔다가 평일에 이제 시작하면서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는 거죠. 체중이. 그러다 다시 주말이 되면 올라가는 거예요. 일요일과 월요일에 이제 체중이 최고 높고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 시간이 지나면 살이 빠진 분들은요, 실선이에요. 금요일에 체중이 제일 낮았어요. 지금 뾰족하게 내려와 있잖아요. 그런데 체중이 늘어난 사람들을 보면 점선인데요. 그 빨간색 화살표 표시해 드렸잖아요. 수요일부터 유지가 되기 시작하다가 늘어서 토요일, 일요일 올라가는 거. 이런 식으로 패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힌트를 좀 얻어봅시다. 주말에 살이 안 찌려면 수요일이 중요하구나 라는 걸 보셔야 돼요. 살찌는 사람들은 수요일부터 뭔가 좀 늘어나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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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시간 동안 점점 체중이 늘어나는 거고요. 빠지는 분들은 금요일에 최저를 찍어줘야 된다. 최저를 찍었으니까 많이 못 올라가고 금요일에 또 최저 찍으니까 많이 못 올라가고 이렇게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안하는 것은 주말에 살이 우리가 찔 수밖에 없잖아요. 아무래도 평일보다 뭘 더 많이 먹게 되니까. 근데 주말에 살 안 찌려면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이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거예요. 좀 참고해 주시고, 저는 이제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수요일마다 간헐적 단식을 해요. 재밌죠? 수요일은 점심 식사하고요. 오후에 간식 거의 안 먹고 저녁을 그냥 굶어요. 다음날 아침까지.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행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 패턴에서 수요일부터 그래프를 잡아당기는 행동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힘들지 않게, 저는 이제 주말에도 편하게 먹을 거 다 먹거든요. 그렇게 애쓰지 않아요. 그래도 체중 관리가 되는 이유는 수요일에 저녁에 간헐적 단식을 하는 게 굉장히 효율적이겠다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제안을 드립니다. 한번 시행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먹는 양이 똑같아도 살이 안 찔 수가 있어요. 식사 순서를 바꾸기만 해도 됩니다. 이게 가장 간편한 방법이죠. 거꾸로 식사법이에요. 먼저 이제 식이섬유를 먼저 드시고요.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대로 드시게 되면 혈당 상승이 서서히 올라, 그다음에 식이섬유나 단백질을 먹으면 포만감이 바로 생기기 때문에 탄수화물 섭취량이 줄어들어요. 왼쪽 그래프 보시면 거꾸로 식사법이라는 걸 사용만 했는데 총 칼로리 식사량은 똑같아도 체중이 감소한다. 힘들지 않게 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런 방법은 직장이나 외식할 때 또 사용하면 좋은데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 이런 방법을 쓰고 있죠. 점심 도시락 보면 이 도시락 그대로 먹으면 살쪄요. 엄청 찌는 도시락입니다. 왜냐하면 밥 공간이 제일 크잖아요. 제가 예전에 이런 도시락 하나도 남김없이 싹 먹다가 당뇨 전 단계가 와가지고 이제 8kg 뺀 거잖아요.
그때는 도시락 전부 다 깨끗하게 비웠었어요. 거꾸로 식사법 요즘 어떻게 먹느냐 보면 여기 이제 피클 같은 거 먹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양배추 먹고요. 고기 먹고 이제 깍두기 먹고 전도 많이 쓰니까 한 개만 먹고 오징어채인가요? 이런 거 먹고 밥은 요만큼밖에 안 먹었어요. 근데 이런 순서로 먹게 되다 보면 생각보다 밥을 다 먹기가 어려워요. 이런 거꾸로 식사법 활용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외식을 갔을 때, 자, 패밀리 레스토랑 가끔 가죠. 이럴 땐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식전빵은 맨 뒤로 옮기시고요. 샐러드나 채소를 먼저 드셔주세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식전빵을 먹으려고 다시 보게 되면 생각보다 먹고 싶지 않거든요. 이렇게 순서 바꾸셔도 이런 레스토랑 가셔도 된다, 외식하셔도 된다 말씀을 드리고, 대신에 달달한 음료수는 피해 주시기를 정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외식할 때는 가급적 단백질이 풍부한 따뜻한 음식 드시면 좋은데요. 여러 가지 음식이 있지만 오늘은 샤브샤브 추천해 드릴게요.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 주시고 또 해산물이나 소고기 드시면 단백질 섭취가 되니까 좋고요. 하지만 셀프바에는 분식들이 요즘에 되게 많더라고요. 고기 많이 못 먹게 하기 위해서 분식 같은 걸 많이 먹으라고 하는 거겠죠. 우리는 그런 거 드시지 말고요. 단백질과 식이섬유에 집중해 주시고요. 칼국수와 죽은 소량만 섭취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이어트 원래 배고픈 게 아니에요. 제가 당뇨 전 단계 때문에 8kg 뺄 때 급하게 확 뺐다 그랬잖아요. 진짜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오히려 하루 세 끼를 다 챙겨 먹으면서 항상 배부른 상태였고 아침마다 양배추, 계란죽, 오트밀죽 그걸 꾸역꾸역 다 먹냐고 힘들었어요. 고생을 했는데 그렇게 아침부터 잘 챙겨 먹으니까 점심에 배가 부른 상태로 점심 식사를 먹는 거예요. 다 못 먹죠. 그게 저녁까지 누적이 되니까 항상 배가 부른 상태였다고요. 다이어트 어렵고 잘 안 되고 하신다면은 식욕을 잘 달래야 돼요. 포만감 주셔야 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 해주셔야 되고요. 식이섬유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정체기 탈출을 위한 이제 re-feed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렙틴이라고 하는 그 포만감 호르몬을 깨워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정체기가 이제 오래 되게 되면 포만감을 느끼는 그 호르몬 분비가 약간 좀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해요. 자꾸 이제 우리 몸은 포만감을 못 느끼게 해서 식욕을 자꾸 높여서 먹으라고 이제 야, 너 위험해. 죽을 수 있어 이러다가 그러니까 먹어야 되라고 자꾸 신호를 주는 거죠. 이거를 좀 달래기 위해서는 우리 뇌를 좀 속여줘야 되는 거예요. 음식 그냥 먹는 거예요. 조금 먹어서 에너지 섭취시켜주니까 우리 뇌가 이제 긴장을 푸는 거죠. 아, 이제 해결이 됐나? 이제 좀 긴장 풀까? 위기 상황 경보를 이제 해제를 할까 생각을 하는 거죠. 잠깐 그런 신호를 주게 되면 포만감을 느낀 호르몬이 제대로 작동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저렇게도 표현을 하잖아요. 치팅 데이라고 하잖아요. 날짜 정해놓고 이날을 막 먹어 이렇게 이제 하는 날인데, 치팅은 너무 좀 위험도가 있고, 그래서 이제 다르게 나온 방법이 개념이 refeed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 지방을 늘리면 안 되고 탄수화물을 조금 한 20% 정도만 늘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잠깐 잠깐 하게 되면 우리 몸이 이제 위기 상황 해제를 시켜버린다는 거죠. 제가 또 개발한 방법인데, 이거를 정체기가 왔을 때 보세요. 운동에 신경 쓰는 거 힘들잖아요.
식단을 노력하는 것도 힘들어요. 이 두 가지를 다 하려는 게 엄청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정체기에 왔을 때 내가 어쨌든 좀 힘든 상태가 된 거니까 이럴 때는 그냥 둘 중에 하나 포기하자. 그래서 변형 re-feed 방법인데 2주 격주로 생각하는 거예요. 1주는 그냥 식단 철저히 해요. 운동 안 해도 돼. 식단 철저히 하고 다음 2주가 되면은 식단은 좀 편하게 re-feed 하는 거야. 탄수화물 좀 늘리는 대신에 운동 철저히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안 먹고 운동 안 하기, 잘 먹고 운동 세게 하기, 이런 거거든요. 요걸 번갈아 가며 하는 거죠. 이렇게 패턴을 좀 바꾸기 시작하다 보면 우리 몸이 이제 정체기를 깨는 돌파구가 된다는 거죠. 한번 해보시고요. 자, 잠이 또 중요합니다. 회복력이 떨어진 게 또 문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잠은 대사를 회복시키는 시간이기 때문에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호르몬 균형이 생기고 스트레스가 줄어들기 시작을 하죠. 육체적이나 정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좋아지니까 잠은 잘 주무셔야 돼요. 자, 정체기 탈출에 잠을 잘 주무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왜 그러냐면 환자분들 대상으로 칼로리 90% 제한을 해서 2주 동안 진행을 했는데요. 한 그룹은 충분히 8시간 반 수면시켰고요. 한쪽은 5시간 반으로 짧게 모자라게 수면을 하게 했어요. 근데 재밌는 건 둘 다 3kg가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칼로리를 제한했기 때문에 90%. 보면 충분히 잘 잔 그룹에서는요, 체지방이 1.4kg이 빠졌고요. 수면이 부족했던 분들은 체지방이 0.6밖에 안 빠졌다는 거예요. 재밌죠? 아, 체지방이 덜 빠지는구나. 잠을 못 자면 감량의 질적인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결국은 잠을 안 자게 되면 살이 잘 찌는 몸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좀 잘 주무시는 게 체지방 감소에 좋다라는 걸 기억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무조건 참으면 안 돼요. 자, 스트레스, 잠 얘기했죠? 잠 잘 주무셔야 되고요. 스트레스 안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원장님, 근데 스트레스 받으면 살 빠지던데요? 너무 큰 충격 받으면 식음을 전폐하고 살이 빠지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스트레스는 단기 스트레스가 아니고 장기적 스트레스예요. 단기적으로 살이 빠진다고 하더라도 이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잖아요. 만성 스트레스가 되면 우리 몸이 그 위기 상황을 생각해서 에너지 저장 모드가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다 살이 찐다. 거의 대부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짜 배고픔이 발생하고 식욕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고요. 조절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엔 살이 찐다라는 거 기억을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몸이 느끼는 큰 스트레스는 의지력을 자꾸 쓸 때 스트레스가 돼요. 에너지 소비가 너무 큰 거예요. 사람이 이제 하루 동안 음식에 대한 결정을 200번 정도 한다고 해요. 어떤 음식이 무의식적으로 내 눈에 떴을 때 그걸 먹어 마라 라고 할 때 먹지 마 라는 결정. 근데 이게 한 번, 두 번 할 때마다 의지력이라고 하는 절제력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그거 200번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게 되면 저녁쯤 되면 그 에너지가 다 소진돼 버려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먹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눈앞에 좀 치우세요. 살찐 음식들 눈에 보이지 않게 잘 치워주세요. 이건 나를 지켜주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환경을 좀 바꿔버리세요. 밤 10시 이후에는 이제 불 끄고 그냥 자는 거다. 불 꺼버리고.
회식 후 집에 오시면 바로 양치질 하시고 샤워해 버리시는 것도 좋고요. 배달앱을 삭제하시고 간식은 보이지 않는 상자에 넣어두시고요. 위험한 시간대는 TV나 핸드폰을 좀 차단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양치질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non-scale victory라고 하는데요. 이게 어떤 이론이냐면요. 체중계랑 상관없이 승리하는 거다라는 NSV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어떤 마음가짐 가지셔야 되냐면요. 정체기라고 하는 것은 환자분들 저렇게 얘기해요. 원장님, 제가 노력을 아무리 해도 살이 안 빠져 체중계 숫자가 똑같아요 라고 얘기를 한다고. 체성분에 대해 얘기하지 않아요. 체중계 숫자만 가지고 한다고. 거기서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 체중계 숫자가 안 떨어지면 다이어트가 정체기라고 생각하고 의심이 되기 시작하면 걱정이 되고 포기하게 되잖아요. 체중계 숫자를 버리자. 다른 걸 보자. 뭘 봐야 되냐? 컨디션 개선되는 것은 올바른 신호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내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덜 피곤하네. 체중계 숫자는 똑같아도 계단이나 언덕을 올라도 숨이 덜 차네. 활력이 좀 생기네 라고 하면 정체기가 이제 지나가고 있다. 조금 지나면 해결이 될 거라는 얘기고요. 옷핏이 좋아졌고 자세와 체형이 나아 보인다 라고 하는 것도 좋은 신호인 거예요. 바지가 헐렁해지거나 옷 사이즈가 좀 작아지고 못 입던 옷 입게 되거나 군살이 좀 줄어들게 된다. 이거는 체중계 숫자가 안 줄었어도 아주 좋은 방향인 거고요. 예전보다 폭식 횟수가 좀 줄었어요. 배가 좀 빨리 불러지는 것 같아. 이렇게 되면 다이어트 진행 잘 되고 있는 거고 조금만 지나면 정체기 해결이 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